둘이?
뭐야?
선생님, 선생님 걱정, 마, 걱정 마십시오. 저 이래봬도 꽤 의리 있는 놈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이영이 창고
우리 산과에 진짜 나 좋아하나?
대답 안 해도 돼요. 앞으로 우리 볼 일 없을 테니까. 슬기로운 전공의생활 십 화. 한 줄의 대사로 압도적인 카타르시스를 터뜨린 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얄밉게만 굴던 명은원. 그녀의 민낯이 낱낱이 드러나며 시청자들의 혈압을 폭발시키고 극중 캐릭터의 몰입도를 역대급으로 끌어올렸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모두가 싫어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눈이 가는 인물. 우리는 왜 명은원에게 분노하면서도 계속 지켜보게 될까요? 오늘 영상에선 십 화의 핵심 장면 정리와 함께 명은원의 현재 위치 그리고 배우 김혜인이 그려낸 밉상 연기의 정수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충격의 오프닝, 죽음과 맞닿은 출산. 먼저 십 화의 오프닝. 유혈 낭자했던 피피에이치, 즉 분만 후 출혈로 인한 산모의 사망 장면은 시작부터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겼습니다. 출산이 결코 아름답기만 한 게 아니라 생사의 경계에서 이루어지는 무척이나 위험한 일임을 다시 한번 체감하게 했죠. 이 장면 하나로도 산부인과 레지던트들의 사명감과 긴장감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현실 연애의 민낯 그리고 설렘. 이 바쁜 병원 생활 속에서도 사람은 결국 사람을 만나게 되어 있나 봅니다. 그게 사랑이든 썸이든 혹은 감정의 작은 교류 하나라도 말이죠. 이번 십 화에서는 오이영, 구도원, 그리고 김사비, 엄재일 커플의 소소하지만 진심이 담긴 연애 서사가 조금씩 본격화되며 극의 흐름에 따뜻함과 설렘을 더했습니다. 우선 오이영과 구도원. 이미 둘은 꽤 깊은 관계로 발전한 상태죠. 그런데 두 사람이 데이트하는 장소가 외래병동입니다. 그것도 바퀴벌레 한 마리가 등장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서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장면이야말로 두 사람의 현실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점심 한 끼도 제대로 못 먹는 전공의들. 일 끝나고 카페 한번 갈 여유도 없는 그들에겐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데이트가 되는 것이죠. 그게 현실 연애의 민낯입니다. 오이영은 특유의 엉뚱하고 귀여운 면모로 구도원을 자주 당황하게 만들지만 그 안엔 신뢰와 배려가 깔려 있습니다. 구도원 역시 무뚝뚝하지만 늘 옆을 지켜주며 묵묵히 그녀를 챙기고 있죠. 특히 이번 화에서 오이영이 연애 중이라는 걸 들킬까봐 살짝 긴장하는 모습, 그리고 구도원이 그런 그녀를 애써 배려하며 장난스럽게 받아넘기는 장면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썸을 넘어서 서로의 삶에 깊이 스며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들의 관계에 미묘한 균열을 예고하는 장면도 등장합니다. 바로 엄재일이 둘의 몰래 데이트를 목격하게 되면서부터죠. 십일 화 예고편에서는 엄재일이 구도원에게 나 꽤 의리 있는 놈이야. 걱정하지 말라는 말을 던지는데요.
걱정 마십시오. 저 이래봬도 꽤 의리 있는 놈이거든요.
이 대사에는 다층적인 뉘앙스가 담겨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괜찮다는 메시지처럼 보이지만 듣는 입장에 따라선 충분히 경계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말이죠. 엄재일 특유의 허세 섞인 유머가 섞였을 수도 있지만 그가 김사비와 썸을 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진짜 나 좋아하나?
혹시 구도원과의 미묘한 라이벌 구도가 감정선의 갈등으로 이어지진 않을까, 그런 복선처럼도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김사비와 엄재일. 이 두 사람은 극단적으로 다른 성향이 만나 묘한 케미를 만들어냅니다. 김사비는 차분하고 깔끔한 성격의 레지던트. 감정 표현에 인색하고 항상 이성적이지만 그 안엔 따뜻함이 녹아있죠. 엄재일은 그런 김사비에게 자연스럽게 접근하면서 장난기 가득한 flirting을 던집니다. 대놓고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틈을 타서 슬쩍슬쩍 감정을 던지는 식이죠. 그 중에서도 특히 이번 회에서 김사비가 민망한 표정을 지으며 엄재일의 말을 받아치는 장면은 단순한 장면 그 이상이었습니다. 김사비의 무표정 뒤에 숨겨진 동요, 그리고 그 감정을 깨달은 엄재일의 미소. 이 둘의 온도차가 설렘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한편 예고편에서는 이 커플들에게도 새로운 긴장이 생길 조짐이 보입니다. 바로 치매 환자와의 에피소드가 언급되며
괜찮아.
어제는 아버지라 목 놓아 울더니 오늘은 아들이요?
엄재일의 진심이 더 깊이 드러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김사비가 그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가 다음 화의 주요 감정선으로 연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언설전의 메인 빌런, 명은원의 민낯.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이번 화의 진짜 주인공은 단연 명은원이었습니다. 그녀가 또 명은원했죠. 율제병원으로 옮긴 후에도 명은원의 이중적 행보는 계속됐습니다. 일 학기부터 휴관했다는 대사, 알고 보니 바쁜 시즌을 피해 일부러 휴관, 그 결과 환자 진료를 구도원이 떠맡게 됨. 교수님들과 브이아이피 앞에선 천사, 뒤에선 과중한 업무를 동료에게 떠넘김. 당직 날 산부인과 코드블루 발생에도 휴게실에서 잠. 그 와중에 수술복 입고 자다가 뒤늦게 나타났는데 그 이유는 단 하나. 수술복 모자 자국이 남은 척 연기하기 위함. 그리고 그 모든 걸 간파한 서정민 교수의 말. 앞으로 우리 볼 일 없을 테니까. 이 장면 진짜 사이다 원샷으로 쭉 들이켰죠. 명은원의 몰락 시작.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명은원이 본원에서 종로 율제로 옮긴 이유. 그것은 바로 교수 자리를 노렸기 때문. 그런데 이미 병원 내부에서는 그녀의 실체를 알고 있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있었죠. 오이영을 거짓말쟁이로 몰아갔던 일, 논문 사건에서 구도원을 이용해 단독 제일저자로 이름 올린 것, 회식 자리에서 오이영이 명은원을 말리기라 부르려던 장면, 이는 암세포라는 뜻이죠. 이쯤 되면 드라마 속 캐릭터이긴 하지만 정말 뒷목 잡고 싶어질 정도죠. 그런 명은원이 예고편에선 또 미담 제조에 나설 기미를 보입니다. 퇴근하려다 구급차를 발견하고 사복 차림으로 진단부터 처치까지 해버린 뒤 의사로서의 소명의식을 보여주려는 듯한 연출. 하지만 그 와중에도 진짜 산모를 살린 건 오이영 혹은 구도원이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겉으로만 좋은 평가를 받는 명은원, 그리고 실력으로 진짜 사람을 구하는 레지던트들.
이 대비가 앞으로의 사이다를 예고하고 있죠. 결국 터질 폭탄, 명은원의 최후는? 논문 사건이 결국 병원 윗선까지 보고되고 촬영된 방송 영상 속 명은원의 실수 역시 편집은 되었지만 내부에선 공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방송으로 흥한 자, 방송으로 망하는 수순을 밟는 명은원. 게다가 예고편에서 보이듯 명은원이 다시 오이영을 괴롭히는 장면이 포착됐고 이를 지켜보던 구도원이 마침내 참교육에 나설 기세입니다. 그간의 모든 빌런짓, 그 끝에 과연 그녀는 교수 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요? 시청자 입장에선 단 하나를 바랄 뿐입니다. 명은원의 몰락, 그것만이 진정한 사이다니까요. 이제 남은 사이다는 명은원의 시원한 참교육만 남은 셈이죠. 김혜인, 연기 잘해서 욕먹는 배우. 이쯤에서 우리는 질문 하나를 던지게 됩니다. 명은원이 이렇게 밉상인데 그걸 연기한 배우 김혜인은 어떤 사람일까? 김혜인은 이화여대 무용과 출신으로 이천십이 년 미스 유니버시티 일 위를 차지하며 얼굴을 알렸고 이후 영화 사도를 시작으로 연기자로 활동을 넓혀왔습니다. 안단테, 소풍 가는 날 등을 거쳐 본격적인 이름값을 올린 작품은 바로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리즈. 그리고 현재 슬기로운 전공의생활에서 유일하게 동일 인물로 두 시즌을 연기하며 극의 긴장감을 책임지고 있죠. 실제 김혜인의 매력은? 이천이십이 년엔 한의사 송승호 씨와 결혼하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훈훈한 부부 일상을 공개하기도 했고 모델 같은 외모와 차분한 성격으로 현실에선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터뷰에서는 명은원 캐릭터를 입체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상황마다 감정선을 바꿨다고 밝혔고 시청자들의 반응에 대해선 처음엔 마음이 아팠지만 그래도 그만큼 몰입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했죠. 엔딩, 이제 남은 건 아주 아주 시원한 사이다뿐. 이제 드라마는 대망의 십일, 십이 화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남은 이야기의 핵심은 단 하나. 명은원의 최후는 과연 어떻게 그려질 것인가. 그리고 우리의 오구 커플, 오이영과 구도원의 연애는 과연 무사히 이어질 수 있을까? 전공의들의 슬기로운 성장기, 그 안에 숨겨진 사이다급 감정선의 폭발. 이 모든 게 응축될 마지막 회차를 기대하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심피디와 함께한 슬기로운 전공의생활 십 화 리뷰 그리고 명은원 집중 분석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회차에선 진짜 사이다 결말 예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